오늘은 구별 입주 아파트를 알아보는 시간으로 24년 달서구 입주 아파트를 살펴보겠습니다. 24년 달서구에 입주하는 아파트 중 분양 당시 100대 1을 넘기고 한때 9억 원까지 실거래되었으나 이제 5억 원대로 폭락하고 현재는 마피로 폭락해버린 단지도 있으니 그 아파트는 어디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2024년 달서구 입주 물량은 총 5,917세대입니다. 부동산 지인에서는 5,100세대가량으로 표시되는데 송현동에 위치한 한양수자인 더펠리시티가 23년 12월 입주 예정이었으나 문화재 출토로 인해 공사기간이 연장되면서 24년 입주로 변경되어 조금 차이가 나는 것으로 보입니다. 입주 세대수도 많고 입주 단지도 10개나 되므로 바로 각 단지들에 대한 설명과 시세를 설명드리겠습니다. 84타입 국평 기준으로 안내드리며 입주 예정일이 빠른 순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본리동에 위치한 죽전역 태왕아너스입니다. 세대수는 230세대이며 입주 예정일은 2024년 1월입니다. 2020년 7월에 분양한 단지로 상당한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1순위 136세대 모집에 6,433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은 47.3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소형 주상복합 단지에 죽전네거리와 본리네거리 사이에 위치하여 지하철 이용하기에는 조금 먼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단지 규모와 세대수도 작은 편입니다. 5월까지만 해도 마피 9천만원 수준에서 거래되었으나 급매들이 소진되면서 시세가 조금은 상승한 모습입니다. 프리미엄은 6월 마이너스 8천만원, 7월 마이너스 6천만원, 8월 마이너스 6천만원으로 시세는 6월 대비 2천만원 상승, 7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현재 가장 마피가 큰 매물은 84A 타입 102동 8층 동향 매물로 분양가 5억 8,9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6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2,900만원이며 중도금 무이자, 발코니 확장비 무상입니다. 다시 마피 6천만원대에서는 거래가 뜸한 상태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본리동에 위치한 뉴센트럴 두산 위브더 제니스입니다. 세대수는 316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2월입니다. 본리네거리 주변에 많은 주상복합단지들이 지어지고 있는데 그중 하나입니다. 그나마 분양은 일찍한 편이어서 청약 성적이 괜찮은 편이었고 무난하게 완판되었습니다. 다만 본리네거리가 경사도 있는 편이고 아직까지는 주거지로서 선호되는 곳은 아니므로 많은 공급 물량과 함께 당분간 시세가 상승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2020년 3월에 분양하여 1순위 213세대 모집에 3,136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14.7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프리미엄은 6월 마이너스 6천만원, 7월 마이너스 6천만원, 8월 마이너스 6천만원으로 시세는 6월과 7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2동 8층 84B 타입 남동향 매물의 분양가 5억 6,800만원, 발코니 확장비 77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6천만원으로 총 매매가 5억 1,570만원이며 중도금은 무상입니다. 전체적인 분양가는 5억 중후반대에서 발코니 확장비는 770만원 수준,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2023년에 6건가량 거래가 있었고 분양가 수준의 거래는 직거래이므로 일반적인 거래는 아니겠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용산동에 위치한 대구 용산자이입니다. 세대수는 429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2월입니다. 용산역과 죽전역 사이에 위치하고 있으며 분양 당시에는 죽전 내거리의 빌리브스카이가 최고가 8억 원을 향하고 있었고 주상복합 단지라는 점도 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2020년 5월에 분양하여 1순위 270세대 모집에 30,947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114.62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용산자이의 분양가는 84타입 최저 5억 9,845만원에서 최대 6억 6,914만원이고 발코니 확장비는 무상이므로 6억 초중반의 분양가였습니다. 용산자이는 84A 타입이 2021년 3월 8억 7,549만원에 최고 실거래되었으나 계속 가격이 빠지면서 5억 원대까지 거래가 되었고 현재는 6억 원대의 실거래가 꽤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2023년 달서구에서 가장 많은 거래를 보인 단지로 실수요자들의 많은 매수가 있었던 곳입니다. 그러나 아직도 마피 매물이 상당수 남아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6월 마이너스 3천만원, 7월 마이너스 3천만원, 8월 마이너스 3천만원으로 시세는 6월과 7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3동 5층 남서향 84C타입 매물이 분양가 6억 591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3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7,591만원입니다. 중도금은 후불제이므로 약 2,500만원의 이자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의 경우 바로 앞 10층짜리 소형 아파트의 조망과 일조가 가리는 안 좋은 매물이나 일부 고층 조망과 일조가 확보되는 매물은 무피나 일부 프리미엄이 생겨있는 상태입니다. 2023년에만 50건가량의 거래가 있으면서 하락폭이 커지지 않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죽전동에 위치한 죽전역 에일린의 뜰입니다. 세대수는 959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2월입니다. 죽전역 기준 남측인 감삼동에 많은 주상복합 단지들이 있으나 북측에는 아파트 단지가 거의 없었는데 죽전역 에일린의 뜰이 주택가 사이에 지어지게 되었습니다.
세대수는 1000세대의 이름으로 대단지이나 도보로 이용할 상권이 아직 부족하다는 점은 아쉽습니다. 물론 죽전 네거리 인근에는 상권이 활성화되어 있어 약 10분 정도에 이동하면 되기는 합니다. 2021년 5월에 분양하여 1순위 355세대 모집에 3,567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10대 1을 기록한 단지입니다. 조정 대상 지역 지정 이후 분양하였으나 많은 청약 접수가 이루어진 편이었습니다. 분양가는 6억 원 수준에 발코니 확장비가 3,400만 원 정도이며 중도금도 후불제인 단지입니다. 프리미엄은 6월 마이너스 6천만 원, 7월 마이너스 5천만 원, 8월 마이너스 5천만 원으로 시세는 6월 대비 1천만 원 상승, 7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84B 타입 109동 9층 남동향 매물의 분양가 5억 9,300만 원, 발코니 확장비 3,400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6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600만 원입니다. 중도금은 후불제로 약 2,500만 원 추가 납부해야 합니다. 2023년에 실거래가 거의 없는 상황이며 달서구 입주가 겹치는 시기라 시세 변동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송현동에 위치한 한양수자인 더펠리시티입니다. 세대수는 1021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4월입니다. 2021년 3월에 분양하여 1순위 572세대 모집에 1만 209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17.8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사실 서부정류장역 인근이 주거지로서 그렇게 선호되는 입지는 아니지만 조정 대상지역 지정 후인 2021년 3월에 분양하였으나 모집 공고 승인을 지정 이전에 받아둔 상태라 이전의 기준을 따르게 되어 전매 제한 6개월과 모든 세대원이 청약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많은 청약자들이 몰렸던 단지입니다. 또한 문화재 발굴로 인하여 입주 예정일이 종전 2023년 12월에서 2024년 4월로 4개월 정도 지연되었습니다. 전체적인 분양가는 5억 원 초중반에 나왔으며 발코니 확장비도 1천만 원대에 중도금도 무이자였으므로 우선 청약하고 보자는 심리가 많았습니다. 프리미엄은 6월 마이너스 3,500만원, 7월 마이너스 3,500만원, 8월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시세는 6월과 7월 대비 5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마피가 가장 큰 매물은 84A 타입 205동 4층 남향이며 분양가 5억 5,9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370만원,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3,270만원이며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감삼동에 위치한 해링턴 플레이스 감삼 2차입니다. 세대수는 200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5월입니다. 2020년 7월에 분양하여 1순위 162세대 모집에 4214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26대 1을 기록한 단지입니다. 지하철 2호선 죽전역을 도보 10분 이내로 이용 가능하고 주변 많은 단지들이 있어 상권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다만 주상복합 단지들만 모여 있어 사방이 아파트로 둘러싸여 있고 소형 주상복합이므로 다른 단지들로 인해 많은 조망과 일조 간섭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분양가는 저층과 고층 간에 최대 6천만 원까지 차이가 나는데 사실 주변이 고층 주상복합 단지로 둘러싸여 있어 초고층을 제외하고는 고층의 메리트가 별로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혹시 실수요를 생각한다면 이런 단지는 굳이 고층을 선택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프리미엄은 6월 마이너스 5천만원, 7월 마이너스 5천만원, 8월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시세는 6월과 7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1동 고층 남서향 84타입 매물이 분양가 6억 3,440만원, 발코니 확장비 1,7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140만원입니다. 중도금 60% 후불제이므로 약 2,500만원 추가 부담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감삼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감삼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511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5월입니다. 2020년 12월에 분양하여 1순위 296세대 모집에 4,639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15.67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프리미엄은 6월 마이너스 4천만원, 7월 마이너스 4천만원, 8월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시세는 6월과 7월 대비 시세 변동 없습니다. 현재 84타입 중 마피가 가장 큰 매물은 84C타입 102동 저층 남동향 매물로 분양가 6억 3,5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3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총 매매가 6억 1,800만원입니다. 중도금은 후불제로 약 2,500만원의 추가 부담이 필요합니다. 한편 대형 평수는 마피 5천만원까지 보이고 있고 24년 상반기 주변 공급이 상당하므로 추가 하락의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2022년 하반기는 죽전역 화성파크드림이 공급 폭탄에 마피 1억 1천만원까지 나왔던 동네입니다. 여덟 번째 단지는 본리동에 위치한 달서 SK뷰입니다. 세대수는 1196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5월입니다. 현대백조타운 재건축 단지이고 59타입과 74타입만 일반 분양하였습니다. 지하철을 이용하기 어려운 위치이며 아직은 주변 인프라가 약한 편입니다. 2021년 8월에 분양하여 1순위 481세대 모집에 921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1.91대 1입니다. 주력 평형인 59타입을 기준으로 살펴보면 분양가는 최저 3억 7,220만원에서 최고 4억 3,760만원이고 발코니 확장비는 59A 타입이 1,100만원, 59B 타입이 1,200만원입니다. 그러므로 총 매매가는 3억 8,420만원에서 4억 4,960만원입니다. 프리미엄은 6월 마이너스 3천만원, 7월 마이너스 3천만원, 8월 마이너스 3천만원으로 시세는 5월부터 변동 없습니다. 84타입을 조합원이 대부분 가져가면서 일반 분양 주력 타입은 59타입입니다. 현재 59A 타입 가장 마피가 큰 매물은 108동 14층 남동향인데 분양가 4억 2,910만원, 발코니 확장비 1,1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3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1,010만원입니다. 아직 미분양인 상태로 남아있는 단지입니다. 아홉 번째 단지는 진천동에 위치한 월배 라온 프라이빗 DL입니다. 세대수는 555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11월입니다. 분양가는 다소 높은 편이고 중도금도 후불제이지만 월배 인근의 신축 입주가 월배라온 프라이빗 DL을 끝으로 없다는 점은 입주 시점 주변 시세가 어떻게 될지 궁금한 대목입니다. 월배 지역은 수성구 다음으로 자녀를 키우기 좋은 곳이라 여겨지며 많은 학교와 학원가 상권 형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또한 1호선 월배역도 이용하기 매우 가까운 점도 장점입니다. 다만 좁은 부지 많은 세대수를 넣은 주상복합 단지로 세대 간 조망과 일조 간섭이 많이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2020년 4월에 분양하여 1순위 517세대 모집에 5,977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11.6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대형 평형이 주력 타입이지만 84타입 기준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분양가는 최저 5억 6,800만원에서 최고 6억 2,600만원이고 발코니 확장비는 850만원에서 880만원이므로 총 매매가는 최소 5억 7,650만원에서 최고 6억 3,480만원까지입니다. 중도금 후불제로 공사기간이 긴 점과 중도금 60% 대출인 점을 고려하면 최소 3천만원 이상의 중도금 이자 납부가 필요합니다. 프리미엄은 6월 마이너스 1천만원, 7월 마이너스 1천만원, 8월 마이너스 1천만원으로 시세는 6월과 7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1동 동향 45층 84A 타입이 분양가 6억 3,200만원, 발코니 확장비 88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3,080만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로 공사기간이 긴 점과 중도금 60% 대출인 점을 고려하면 최소 3천만원 이상의 중도금 이자 납부가 필요합니다.
열 번째 단지는 두류 중흥 S클래스 센텀포레입니다. 세대수는 454세대이고 2024년 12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내당역과 반고개역 사이에 위치해 있어 2호선 이용은 가능합니다. 다만 주변에 아파트 단지가 없고 주택가이므로 도보로 이용할 만한 상권은 다소 멀리 있다는 점이 아쉬운 점이며 아파트 단지까지 차량으로 이동하기에는 좁은 골목길을 통과해야 한다는 점이 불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1년 12월 분양하여 모집 세대가 적었던 59타입과 103타입만 1대1을 넘었을 뿐 전체 경쟁률은 미달되며 아직까지 미분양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84타입 분양가는 최소 5억 2,200만원에서 최고 5억 5,900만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84A 타입이 980만원, 84B 타입이 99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3,180만원에서 5억 6,890만원이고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미분양 상태로 아직 마피 매물은 나와 있지 않으며 프로모션을 진행한다고 문자로 안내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1% 계약금으로 입주까지 끌고 가는데 그마저도 페이백으로 돌려준다는 내용입니다. 즉 계약만 하고 입주 때 분양가 전체에 대해서 잔금을 치르면 되는 식인데 분양가 자체를 손보지 않은 상태라면 계약률을 높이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상으로 달서구 2024년 입주 예정 단지 10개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달서구는 주상복합 단지의 입주가 많이 예정되어 있고 7월 대비 평균 시세는 거의 변동 없었습니다. 여전히 입주 물량이 많은 달서구이지만 달서구는 워낙 크고 동별로 다른 흐름을 보이고 있어 자세히 살펴보아야겠습니다. 다만 감삼동 일대의 주상복합 단지들은 입주도 겹치고 시세 상승 분위기도 아니므로 당분간 시세 상승은 어려워 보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2024년 대구 다른 구의 입주 아파트 시세 변동 현황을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대구 부동산을 파악하는데 더 도움되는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